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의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찬미
숨마다 부흥되고 성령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어 주님의 관점으로 열방과 이웃을 보고 간구하게 하시며.
내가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만들고 있다. 들짐승과 자칼과 부엉이가 나를 공경할 것이다. 내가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만들어서 내가 택한 백성들이 마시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영숙 목사님께서 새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이렇게 선교를 하다 보니까 먼저 일본을 많이 관찰하게 됩니다. 일본은 외관적으로 참 너무 좋은 곳이 많아요. 근데 왜 사회가 더디 변하고 있는가? 아직도 교복을 입고 <laughs> 머리 깎고 실수가 있으면 용납이 안 되는 것이에요. 책임을 질 수 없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혁신을, 공무원 세계의 새로운 변화, 그 도장을 사인으로 바꾸고 싶다 이런 걸 주장하고 싶어도 오랜 인습과 전통에서 그걸 주장했을 때 나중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일본 땅을 바라보면서 이런 것을 묵상합니다. 일본은 착하게 사는 것을 소망하고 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얼마나 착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법을 잘 지킵니다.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거짓말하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해요. 그리고 외국인들 오면 친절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런 법을 지켜서 착한 행위를 통해서 올바른 삶을 통해서 파라다이스, 아름다운 나라, 세계 1등 되는 나라 건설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일본 사회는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고 싶은데 방향을 못 잡고 있어요. 이 방황하는 이 시대에 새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인데 누가 해야 되는 것인가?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 그것을 해낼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새 시대를 열어가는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어떤 걸 회복하시냐? 나의 전능한 능력을 회복하겠다. 너희들이 조건 법칙에서 움직였다면 이 자연 만물에서 네가 피조물에서 종이 돼서 두려워 떠는 너희 인생이었다면 이제 말씀을 의지하는 날이 올 것이다. 말씀을, 믿음의 법칙이 역사한 시대가 올 줄 믿습니다. 성령을 이곳에 부어주옵소서. 내 영을 깨어지고 선교적 큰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가정과 나의 교회와 다락방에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시간에 우리의 약하고
각 순별로 그 선교사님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고양 2-1순과 2-5순 오재필 김효신 선교사님, 또 고양 2-2순 이다윗 선교사님, 고양 2-3순의 김우 김은 선교사님, 고양 2-4순의 이영석 처우숙 선교사님 이렇게 해서.
당신의 숨결과 손길을 거두지 마옵시고 보호하옵소서. 오재필 김효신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슬람 문화권에서 삶과 목숨의 위협 안에서 아버지의 부르심으로 성령의 불꽃을 이뤄내신 두 선교사님을 보호하시고 항상 함께하셔서 삶의 모든 것이 당신 손에서 기적처럼 변하게 하소서.
무엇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압니다. 오직 성령의 임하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변화와 축복을 받아서 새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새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 고양 2다락방 모든 수원들 머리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고향 공동체 모든 수원들 머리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제 순예배를 이번 2학기 때 금요일 날 모일까 지금 합니다. 금요일 날 식사를 계속 해주시면서 동영상을 댁에서 모시잖아요. 예배 순예배 모이니까 거기에 또 마음이 또 많이 쓰이시는 것 같아요.